여러분 안녕하세요. 독서를 통해서 상상력을 지배하는 생각의 공간을 넓히는 방법. 우리 아이는 책을 참 읽지가 않아요 하는 학부모님들이 있는데요. 이것은 우리의 뇌가 지금이 편안하고 좋은데 굳이 새로운 습관을 만들어서 성가시게 새로운 일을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독서를 통해서 생각의 영역을 넓히려면 일단 우리 아이들의 관심사를 알아야 합니다. 우리 아이들은 축구에 관심이 있어 하면 축구에 관한 책들을 읽게 하고 그 축구에 관한 책들을 읽다 보면 책에서 나오는 축구 감독에서 생각의 영역이 다른 나라 축구로 넓혀가고 축구의 역사로 깊게 파고드는 것이죠. 어떤 아이는 화장품이나 패션에 관심이 있어 하면 화장품이나 패션에 관한 책들을 읽다 보면 생각의 영역이 넓혀지게 되고 화장품을 만드는 화학에 관심이 생기게 되고 패션을 만드는 디자이너에 관심이 생기게 되지요. 또 어떤 아이는 자기 보호를 위해서 무술에 관심을 가지는 아이들도 있답니다. 그러면 무술에 관한 역사소설책에도 자연히 관심이 생기죠. 우리의 뇌는 참 게으릅니다. 게을러서 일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뇌를 부지런한 뇌로 바꾸려면 우리의 생존 능력으로 위기감이나 위험을 감지해야 하고 위기의식을 느껴야만 뇌가 자기 보호를 위해 일을 하려고 하고 잠을 자던 우리 온몸의 감각들이 확 깨어납니다. 독서를 통해서 우리 한국 사회의 암묵적으로 약속된 언어 표현 능력을 키우기. 우리 사회에서 나를 보호하려면 나를 지키는 언어 표현 능력 키우기. 사회적으로 통용된 언어를 독서를 통해서 배움으로써 합리적인 토론이나 나의 생각이나 의견을 사회적으로 통용된 언어로 표현하는 능력을 키우기. 이런 능력들을 키우는 방법은 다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여주기, 나의 생각을 용기 있게 말하는 연습, 일기 쓰기, 독서, 독후감 쓰기, 독서 토론 등이 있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